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도봉구의 변화되는 모습을 육 대 분야 오십 개 핵심 사업으로 나누어 예, 보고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미래 발전 도시로 예, 탈바꿈시키겠습니다. 도봉구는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재건축 재개발가를 좀 신속하게 또 추진하기 위해서 전담 부서를 또 신설을 했습니다. 예, 주거환경 정비 사업을 현재 총 팔십 개에서 지금 신속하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창동 상하 일 차, 쌍문 한양 일 차 등 재건축 사업이 열다섯 개소, 재개발 사업소가 다섯 개소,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사 개소, 모아타운을 포함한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오십육 개소에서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봉동 화학부대 이전 부지 개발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 방치되어 왔던 군부대 부지가 한옥마을 조성지로 선정되었습니다. 현재 서울시의 개발계획 수립이 완료가 되면은 우리 구 특성과 어우러진 도봉형 한옥마을로 조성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기원 이전은 강남구 균형 발전의 핵심이자 우리 도봉구가 문화관광 경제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필수사항이 바로 국기원 이전입니다. 우리 삼십일만 도봉구민의 열망에 보답하고자 올 한 해 사활을 걸고 강력하게 열심히 추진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창동권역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봉구 발전을 견인할 핵심 사업인 서울 아레나 복합문화시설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계획대로 준공될 수 있도록 서울시와 함께 구 차원의 지원과 노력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창동역 복합 환승센터입니다. 동북권의 광역 교통 거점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일자리 확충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동 민자 역사는 올해 일월 기준 공정률 약 육십칠 퍼센트로 정상 추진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지상 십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역사로 준공될 예정입니다. 서울사진미술관은 올해 오월 개관 예정입니다. 다음은 일 호선 경원선 지하화 추진입니다. 올해는 국토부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에 경원선이 최종 반영되도록 인근 성북, 동대문, 용산 등 일곱 개 구 추진협의회와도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그 방학역사 개량 사업 이름은 올해 실시 설계를 거쳐서 착공하고 이천이십팔 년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거리가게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도봉구 거리가게 운영 규정을 새롭게 제정을 해서 도봉산 거리가게 사십오 개소의 환경 개선 사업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올해 사월 말까지 나머지 이십삼 개소 개선을 마무리해서 도봉산 입구를 우리 도봉 구민 여러분 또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 걷고 싶은 그런 명품 거리로 만들겠습니다. 둘째, 서울 동북권 교통의 중심지로 거듭나겠습니다. 지하화가 확정된 지티엑스 C노선은 올해 착공하여 이천이십팔 년 준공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에스알티 창동역 연장 추진에 서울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이신설 경전철 방학동 연장 사업은 현재 우이신설선 연장선 입찰에 한 개 업체가 참여한 상황이고요. 이에 우리 구는 올해 안에 빠른 착공을 목표로 구 차원의 지원 및 협의를 강력하게 추진해서 이천삼십일 년 정상적으로 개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동부간선도로 진출입로 개선 사업입니다. 올해 삼월 노원교 진출 연결로가 임시 개통될 예정이며 앞으로 중장기 개선안 용역 등을 통해 진출입로 일 개소가 추가 설치될 수 있도록 서울시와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중랑천으로 단절된 동서 간의 접근성 개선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창동 산계 연결교량 공사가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보차 도교까지 완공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 및 보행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창동 동아청솔 아파트의 보행로와 도봉동 동아 에코빌 앞 통행로를 개설했고 인근 지하철역까지 통행 편의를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도봉동 럭키 아파트 앞 상습 정체 구간에 일 개 차로를 확보하고 보행 데크를 설치해서 차량 통행과 보행 환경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셋째, 세대를 아우르는 활력 넘치는 경제 영토를 펼쳐 나가겠습니다. 도봉구의 대표 산업인 양말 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겠습니다. 민선 팔 기 시작부터 현재까지 국내로 제한하지 않고 해외 무역 사절단을 파견하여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으며 특히 엘에이 한인축제에서 구만 달러 상당의 판매 실적과 수출 엠오유 오만 달러 상당을 체결하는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올해는 미국 애틀란타를 방문하여 공격적인 판로 개척에 나서겠습니다. 도봉구의 전통시장과 상점가를 트렌드에 맞게 변화시키겠습니다. 특히 오십 년 전통의 신도봉 시장이 이십삼 년 이월 전통시장으로 공식 인증을 받았고 전통시장 종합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 지난해 오월 드디어 깨끗하고 현대화된 전통시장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주에 창동시장과 창동골목시장이 공동으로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팔억의 예산을 확보하여 지역 문화와 관광 자원을 연계한 사업을 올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도봉구의 주역인 청년들을 위해 청년가게 창업 지원과 청년 인턴십 사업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자에게 리모델링 비용과 임차료를 최대 이천육백만 원까지 지원하고 창업 지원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청년 인턴십은 전년보다 일억 팔천만 원 증액한 사억 오천만 원으로 확대하고 공공기관 실무형은 아홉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기업 실무형은 세 명에서 여덟 명으로 가장 경쟁률이 치열한 해외 인턴십은 일곱 명에서 아홉 명으로 늘려 채용하겠습니다. 또한 청년 취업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전문가 컨설팅과 취업에 필요한 정장 대여, 사진 촬영, 메이크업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센터를 통해서는 창업 공간을 제공하고 창업 상담과 창업 실무 교육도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넷째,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도봉구가 책임지겠습니다. 도봉구는 모두가 안전 인프라 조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각종 사건 사고에 신속히 대응하고 사회 안전망 구축에 기여하고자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방범, 어린이 안전, 공원 관리 등의 목적으로 도봉구에 설치된 씨씨티비는 현재 총 이천팔백구십 대이고요. 올해에는 신규로 씨씨티비 스물네 대를 설치하고 노후 카메라 사십육 대와 비상벨 열네 대를 전면 교체하고 일반 보안등 사백 개소를 범죄 예방에 최적화된 스마트 보안등으로 설치 예정입니다. 이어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 교통 안전을 위해 자운초, 자운고, 선덕중고 통학로를 확장하였으며 차량과 보행자의 사고 위험이 큰 구간에는 차량용 방호 울타리 등 다양한 안전망을 신창초, 백운초, 동북초 주변에 적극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올해는 창경초 어린이들이 등하교 시간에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시간제 차량 통제를 실시할 예정이며 차량용 방호 울타리도 일 개소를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낙엽과 담배꽁초 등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주요 그 수방 시설물인 빗물받이에 고유번호를 부여하고 집중호우에 통합 관리를 할 수 있는 스마트 빗물받이 관리 시스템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여름철 이상기후의 빠른 예측 불가한 수해에 즉시 대응하고 침수 피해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 제설 취약 구간인 급경사로 십오 개소에 열선을 설치하였고 올해도 노회로 육십구 길 등 십일 개소에 추가 설치하여 폭설에도 안심하고 통행할 수 있는 안전한 도봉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도봉구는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올해 사월 도봉 녹색 구매 지원센터를 개관하는 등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탄소 중립 도시로 앞장설 것입니다. 무단 투기, 씨씨티비 관제실 운영, 클린 도봉 대청소의 날 등 구민 모두가 함께하는 클린 도봉 사업을 추진하여 살기 좋은 깨끗한 도봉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다양한 복지와 교육 서비스로 머물고 싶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사기 진작 및 복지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지급한 처우 개선비를 이십 개 시설 삼백사십육 명에서 삼십 개 시설에 삼백육십일 명으로 확대하여 지원하고 법령 근거가 없어 지원하지 못하는 시설 육십 개 시설 이백팔십오 명에게도 조례 등 관련 근거를 마련해서 단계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사회복지 교육과 현장 실습을 수료한 서른여섯 명의 장롱면허 사회복지사들 중 여덟 명은 관내 복지시설에 취업하여 지역사회의 귀중한 복지 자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들을 위해 보훈 예우수당을 일 인당 월 오만 원에서 칠만 원으로 인상하였으며 국가보훈 대상자를 위한 보훈회관 건립 그 기금 조성 그 목표액이 이제 삼십억인데요. 현재 십오억을 조성했다는 보고를 드리고요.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월튼 해리스 워크 장군의 업적과 헌신을 기리고자 그의 전사지 표지석이 있던 장소에 흉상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설치하였고 향후 추모 전시 공간도 평화문화진지에 조성할 계획입니다. 올해부터 주 오 일 중식 제공 경로당을 확대 운영하고 우리 구 어르신들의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국시비 보조 사업으로 삼천백여 명을 지원하였으나 그 외 어르신들의 사회활동 욕구 등을 반영해서 순수 우리 구비 사업으로 오백 명을 추가하여 지난해부터 우리 도봉형 어르신 일자리 사업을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육십오 세 이상의 도봉 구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예방접종 받으실 수 있도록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월에는 보건지소를 창동 모퉁이 육삼 건물로 확장 이전해서 우리 창삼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좀 더 혜택을 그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보건의료 그 지원을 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하반기 특별조정교부금 십이억 오천만 원을 교부받아서 스마트 경로당을 구축하여 어르신들의 온라인 환경에 친숙해지도록 지원하고 구축 예산은 약 구억 오천칠백만 원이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보행 보조가 필요한 어르신들의 이동 불편 해소를 위해 복지시설 육십 개소의 실버카 삼백십 대를 비치할 계획이며 구매 비용은 약 구천삼백만 원 정도 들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안전한 보육 환경을 마련하고자 보육교사의 업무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하여 지난해 교사 한 명당 보육 아동 비율 개선을 영 세반과 삼 세반에 오억 육천만 원을 투입하였으나 올해는 구억의 예산을 편성해서 영 세반에서 오 세반까지 전 연령으로 대상을 확대 지원하여 아이, 부모, 교사 모두가 만족하는 그런 보육 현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초등 방과 후 지원센터 삼 개소, 도봉형 방과 후 학교 십육 개소를 운영하여 초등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메이크스쿨 도봉을 운영하고 미래 교육지구 특화 사업을 추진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경쟁력 있는 미래인재 양성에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구민 여러분의 쾌적한 주민센터 이용 환경을 제공하고자 쌍문 일 동, 쌍문 삼 동, 방학 일 동 주민센터 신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쌍문 일 동 주민센터와 방학 일 동 주민센터 신축 청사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예, 얼마 전에 개최해서 예, 성황리에 마쳤고요. 주민들의 의견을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어, 추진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유와 삶이 있는 여가도시 바로 우리 도봉구입니다. 도봉 둘레길 이 점 영 조성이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도봉산부터 중랑천, 초안산, 서울 아레나를 지나 서울 둘레길까지 연결하는 이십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의 순환 산책로를 조성하는 도봉 둘레길 이 점 영 사업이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도봉구 황실묘역길에서 우이동 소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서울 둘레길 이십일 개 코스 약 백오십육 점 킬로미터를 걸을 수 있는 그런 둘레길이 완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공사 막바지에 와 있는 중랑천 데크길 조성공사가 올해 상반기에 완료되면 에, 무스골 녹색복지센터를 출발해서 중랑천 황토길을 지나 초안산 근린공원과 발바닥 공원의 황토길을 거쳐서 다시 우이동 서울 둘레길까지 연결되는 그런 환상적인 도봉 둘레길입니다. 초안산 근린공원의 보행약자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무장애 숲길 산책로를 올 상반기부터 조성을 시작하여 쌍문 둘리공원까지 추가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지난해 창동주공 십팔, 십구 단지와 동아아파트 주민의 숙원 사업이었던 창동역에서 녹청, 녹천역 간 경원선 철도변 방음벽을 철거하고 산책로를 조성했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철도공단 방음벽 신설 공사가 마무리되고 아직 남아있는 창동역 바로 출입구죠. 모범 운전자회 컨테이너가 이제 가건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좁은 통행로를 저희가 이제 크게 개선해서 넓고 쾌적한 그런 보행로를 우리 창동 주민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공원으로서도 아주 활용도가 낮았던 서울 창포원을 발물 놀이터, 바닥 분수 조성, 습지원 정비를 통해 주민과 가족들이 여가 충족의 공간으로 재탄생될 예정이며 발바닥 공원 내 녹지대를 매력 가든으로 재조성하고 기존에 조성했던 황토길에 비닐하우스가 지금 이렇게 쳐져 있죠. 그 가림막을 철거를 할 겁니다. 해서 현대적으로 다시 새롭게 단장해서 우리 주민들에게 우리 발바닥 공원이 우리 도봉구에서 명품 공원으로 그렇게 거듭 만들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 우리 도봉구민 가족 캠핑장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도봉에서 약 오십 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연천의 가족 캠핑장을 연간 육억에 임차하여 우리 도봉 구민 여러분께서는 무려 칠십 퍼센트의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한옥 카라반의 경우 정상가 십만 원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원의 가격으로 우리 도봉 구민은 감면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 창골 축구장과 다라군 체육공원 축구장 잔디를 전면적으로 이제 교체했고요. 또한 창골 축구장에는 현재 스마트 쉼터와 온열 의자 설치, 그리고 황토길, 맨발 산책로 등도 조성했습니다. 특히 노후화된 그런 체육시설 정비 확충 사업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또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올해 우리 도봉구 체육회 약 서른세 개의 동호인 우리에게도 예산의 약 이십 퍼센트를 증액해서 우리 동호인들이 체육 활동에 더 잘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저희가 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 한 해도 오서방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